예, 그렇습니다.
천하대가 옆집의 이름도 아니고.
아니, 그 미친 거 아니요?
병문고 경영악화의 가장 큰 원인은 해마다 거듭되는 입학생 감소에 있습니다. 입학생이 감소한 이유가 뭡니까? 저조한 대학 진학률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학부모들 아무리 첩첩산중 다 쓰러져가는 학교일지라도 일류대학 척척 붙이는 곳이라면 기를 쓰고 보냅니다.
아, 그거야 알지. 근데 이 학교에서 어떻게 천하대를 보내냐고요?
그 까놓고 말했어요. 여기 애들 머리 상당히 나빠요. 머리 나쁜 애들 밤낮 앉혀놓고 공부시켜봤자 다 헛짓이라니까. 가르치는 사람만 환장해요.
여기 애들이 머리가 나쁘다고 하셨습니까? 그럼 저쪽 부자 동네 아이들은 머리가 좋습니까? 고학력 부모를 둔 데다가 좋은 학원을 마음껏 다녀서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다 같습니다. 다만 아이들에게 얼마큼의 기회가 주어졌느냐에 따라 겉으로 드러나는 결과가 다를 뿐입니다. 입시에 영향을 끼치는 건 지능이 아닙니다. 끈기와 테크닉입니다. 빈틈없는 전략으로 훈련한다면 여기 있는 아이들 천하대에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고교 선택제가 본격 시행됩니다. 천하대 합격으로 병문고가 입시계에 돌풍을 일으킨다면 입학생 수는 곧바로 급반등할 겁니다.
너무 비약하는 거 아닙니까? 까짓 거 어쩌다 한 명 천하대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지. 아, 그걸 갖고 학부모들이 우와 하고 달려들어? 아이고 참, 아니야 아니야.
예, 맞습니다. 천하대 합격이 전무했던 학교일지라도 한두 명의 합격으로는 이슈가 되지 않겠죠. 아마 우연으로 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하대에 5명을 보내려고 합니다. 올해 5명, 내년에 10명, 이렇게 합격자 수를 늘려가다 보면 5년 후엔 100명의 합격생을 배출할 겁니다. 여기 병문고가 다른 데로 넘어가거나 문을 닫게 되는 것을 원하는 분 계십니까?
뭐 그렇지 뭐 않지.
그런데 여기서 누가 천하대를 갑니까?
들어와라.
제가 왜 여기?
여기 이 학생이 천하대에 합격할 5명의 학생 중 한 명입니다.
아, 너 몇 등급이냐?
현재 이 학생의 내신 등급은 좋지 못합니다. 모의고사 성적도 안 좋습니다. 하지만 이 학생 내년에 반드시 천하대에 갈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확실한 전략으로 트레이닝 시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저씨.
잠깐만요. 아니, 듣자 듣자 하니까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사장님, 이 사람 진짜 변호사 맞아요? 사기꾼 아니에요?
한수정 선생님!
아까부터 계속 무슨 비법이나 있는 것처럼 애들을 천하대에 보내겠다고 하는데 천하대면 다예요? 우리 학교를 지금 무슨 입시학원으로 만들 생각이에요? 아, 풀리바, 교실로 가. 이런 사람들 말 들을 필요 없어.
천하대가 답니다. 천하대를 보내지 못했기 때문에 이 학교가 이 지경이 된 겁니다. 어제 분명 학교 문을 이대로 닫을 수는 없다고 하셨죠. 학교가 망하는 게 낫습니까? 아니면 입시학원 소리를 들을지언정 명문고로 부활하는 게 낫습니까? 태도를 분명히 하세요. 확실한 대안도 없으면서 아이들을 제일 위하는 척 끌어안고만 있는 선생님 같은 분들 때문에 학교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걸 아직도 모르시겠습니까? 여기 길플립 학생을 비롯한 5명 이상의 학생을 반드시 천하대에 합격시키겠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병문고등학교는 이제 명문고로 다시 태어날 겁니다.
강석호 변호사님 제안을 받아들이는 조건이에요. 이걸 못 지킬 경우 그 즉시 강 변호사님은 우리 학교에서 나가주셔야 해요. 첫째, 오늘부터 사흘 안에 특별반 애들을 모으세요. 5명 이상 합격시키겠다고 큰소리 빵빵 쳤으니까 애들도 물론 5명 이상 모아야겠죠? 둘째, 첫 번째 조건이 지켜졌을 경우
6월 모의고사 지원 가능 점수 70% 이상 달성?
네, 6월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그 정도에 도달해 있어야 합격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반드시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아무튼요. 천하대에 보내겠다고 자신만만하게 주장하면서 이 약속은 못 지키겠다는 건 앞뒤가 안 맞는 얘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하죠.
사인하세요.
두 번째 약속은 당분간 이사장님과 저만 아는 것으로 해주시죠.
왜죠?
이제 막 험준한 산에 오르려는 아이들에게 미리부터 겁을 주는 건 좋지 않습니다. 비밀을 지킨다고 해서 약속의 효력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좋아요. 뭐 두 번째 조건까진 가지도 않을 테니까.
아, 그리고 데드라인은 모레 오전 10시까지예요. 애들이 모이지 않을 경우 오전 중에 이사회를 다시 열기로 했거든요.
오늘부터 따지자면 정확히 사흘은 아니군요.
뭐 이런 걸 이사장 재량이라고 하죠.
아, 예쁜데.
아씨, 뭐냐고! 바쁜 사람 불러다 놓고.
야, 얘네 아직도 안 와? 뭐 하는 거야? 좋아.
이런 자식들 조용히 안 해! 야! 야! 조용히 해!
학생 여러분, 안녕. 아, 조용히 하고 바로 서주세요, 여러분. 야! 니들 조용히 안 해!
이사장 누나 열받았네.
화나니까 열나 섹시해! 아, 완전 이뻐!
긴 말 안 할게. 천하대 특별반이라고 3학년에 새로운 반이 생겼거든?
천하대 특별반?
그게 뭐야? 특별반을 맡아줄 선생님을 소개하려고 모이라고 했어. 자세한 얘긴 그 선생님한테 들어. 강석호 변호사님이야. 여기요!
뭐야 저거?
아, 빨리빨리 하고 끝냅시다. 에?
쫄았나? 얼굴이 굳었어!
멍청한 놈들. 평생 남들한테 발리거나 살 놈들.
뭐? 너 지금 뭐라 그랬냐?
야, 너 일로 내려와. 안 내려와! 이씨!
야, 한판 뜰까? 야, 내려와.
야, 내려와!
입 닥치고 내 말 좀 들어봐, 이 자식들아! 인생을 살면서 발린다는 거, 패배한다는 게 뭔지 아냐? 속는다는 거다. 너희들은 말이다. 이대로 살다간 평생 죽을 때까지 남들한테 속기만 하다가 끝날 거다.
저게 근데 이씨.
이 사회엔 룰이라는 게 있다. 너희들은 이 룰 위에서 살 수밖에 없다. 이 룰을 누가 만들었겠냐? 똑똑한 놈들이다. 법률, 교육제도, 부동산제도, 세금, 금융, 급여 시스템. 똑똑한 놈들이 자기들 입맛대로, 자기들 살기 편한 대로 룰을 만든다. 하지만 자기들한테 불리한 점들은 어렵게 베베 꼬아놔서 똑똑하지 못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도무지 알아채지 못하게 만들어 놓는다. 똑똑한 놈들은 이 룰을 이용해 평생 잘 먹고 잘 산다. 반면 너희같이 멍청한 놈들, 머리 쓰는 게 귀찮기만 한 놈들은 똑똑한 놈들에게 평생 속기나 하고 끊임없이 손해만 보고 그리고 결국은 패배한다.
그래서 어쩌라고!
너희 같은 놈들이 머리 좋은 놈들, 이 똑똑한 놈들에게 당하지 않으려면, 속지 않고 패배하지 않으려면 방법은 딱 한 가지뿐이다. 공부, 공부뿐이다. 공부를 해라. 이 악물고 죽도록 공부해서 천하대 가라. 너희들에게 답은 이것뿐이다. 오늘부터 본관 4층에 천하대 특별반을 개설한다. 성적이 개판이든 구제불능 꼴통이든 상관없다. 누구든 들어올 수 있다. 천하대 특별반은 올해 최소 5명 이상의 천하대 합격생을 목표로 한다.
다른 대학은 필요 없다. 천하대! 오로지 국립천하대뿐이다! 철가방?
천하대? 까하고 있네. 그럼 당신은 천하대 나왔어? 천하대가 밥 먹여줘? 천하대가 그렇게 좋아?
나 천하대 안 나왔다. 천하대 안 좋아한다. 천하대 나왔다고 잘난 척하는 인간들 완전 구리다. 역겹다. 하지만 너희들의 경우는 다르다. 이미 개꿀통 찌질이의 낙인이 찍힌 너희들이 이 사회에 보기 좋게 엿먹이는 길은 천하대 가는 거다.
개꼴통. 야! 야! 나와! 야, 씨!
애들 좀요!
야, 가만히 있어! 야, 가만히 있어! 뭐 들라는 거야 이게? 야, 나이도 어린 자식들, 야, 가만히 있어!
저기 학교 앞에 걸려있는 현수막 다들 보면서 다닐 거다. 그걸 보면서 뭘 생각했냐? 너희 같은 놈들 싹 쓸어가 버리라고 적힌 그 현수막이 바로 너희들이 찌질이라는 증거다. 그까짓 공부 하나 못한다는 죄로 한마디도 못하고 웅크려 있는 너희들이야말로 진정한 멍청이가 아니고 뭐냐?
야, 왜 이래 이 자식들.
왜 고쳐보려고도 하지 않은 채 일찌감치 짓밟히려 드냐? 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머리를 텅텅 비워가느냐 말이야! 뭐? 천하대 일류대 노래를 부르는 이 세상이 더럽다고? 돈 있고 빽 있는 놈들이 판치는 이 세상이 역겹다고? 그렇다면 너희가 룰을 만드는 사람이 되면 될 거 아니냐. 뒤에서 불평만 늘어놓는 찌질이로 살 게 아니라 이 사회의 룰을 뜯어고치는 사람이 되란 말이다! 너희들 인생의 전환점이 눈앞에 있다. 뛰어들어라! 공부를 해라! 천하대 가라!
Hey, boys and girls, don't give up, babe. You know?